네, 승차감 좋은 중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도 손색 없고 의전용 차량으로도 완벽한 K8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기아 K8 2.5 2WD 모델이고요. 4,410만 원에 올라온 차량입니다. 2021년 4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신차죠. 지금 미래지향적인 외모가 딱 눈에 들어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신차다 보니까 당연히 용도 변경, 수리, 교환 이력 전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도 이렇게 보시면 tread가 아직까지 여유 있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사용하고 있고요. 245, 40, 19인치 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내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세단 하면 또 블랙이지 않나 싶은데요. 안쪽 보시면은 은은한 베이지 컬러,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은은한 인테리어 되어 있어요. 대시보드가 낮아서 주행 시야도 충분히 확보되는 세단이고요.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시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메르디앙 오디오 옵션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고 있네요. 이어서 2열 볼게요. 네, K7과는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는 좀 럭셔리하고 넓은 실내 공간이 한눈에 들어오는 2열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누가 봐도 굉장히 넓다라는 게 보여지죠. 보통 K8은 의전 차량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walk-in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1열을 들여 넣어 보면은, 들어가 보면은 의전용으로 거의 손색이 없죠. 넓은 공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다리도 편안히, 지금 이미 운전석이 많이 앞으로 나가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다리를 꼬아서 뒤로 거의 기대서 눕다시피 해도 여유 있는 legroom과 헤드룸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에어 벤트 이용하실 수 있고 차저 2개까지 지원이 되고 있네요. Armrest 내려볼게요. 여기서 간단한 엔터테인먼트 조절 가능하시고 컵 홀더 2개, armrest 수납 공간과 차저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뒤에 스키스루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차량 윈도우 버튼 옆쪽 보시면은 통풍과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선커튼까지 지원되고 있는 거 확인하면서 트렁크 가볼게요.
굉장히 멋있게 나오고 있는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도 보시면은 수납 공간 확인이 되고 있죠. 굴러다니는 짐 없이 안쪽에 깔끔하게 수납하시면 되고요. 골프백 3개, 4개까지는 충분히 넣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인 것 같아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좀 여유 있게 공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만 이렇게 크로스 하셔가지고 적재하시면은 골프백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트렁크 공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운전석 가볼게요. 네, 운전석에는 당연히 메모리 시트 지원이 되고 있고요. 3개까지 지원이 되고 있네요. 시동을 걸면 굉장히 조용히 걸리네요. 3,709km의 주행거리 확인되고, 그리고 핸들 뒤에 paddle shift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여기 지금 에르고 모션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운전 중 최적의 자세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또 운전 중에는 마사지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시겠지만 휴식 중에는 운전한 피로를, 허리의 피로를 덜 수 있는 그런 장점도 되어 있고요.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볼게요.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듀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공기 청정 모드까지 확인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냥 굉장히 심플해요. 이렇게 터치형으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무선 충전 지원되고 있어요. USB 2개 꽂으실 수 있고, 오토 홀드 버튼, 전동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양쪽에 열선과 통풍 둘 다 지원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armrest 수납 공간 안에 보시면은 소켓 추가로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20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위에 하이패스까지 확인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선루프 오픈하면서 크게 마칠게요. 나와. 네, 우수한 연비와 안정적인 주행감이 보장된 이 K8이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